예, 여, 여기 좀 가까이, 예, 좀 가까이.
네네.
어, 지금 저 유튜브 생방송.
어?
어, 어, 유튜브 생방송. 어, 여, 여기 저 전주한옥마을 방송 들어가면 어, 유튜브 생방송. 예. 자, 이제 곧 나올 건데 좀 늦더라고 이게. 자, 마이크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전주대학교에서 왔습니다.
전주대학교.
네.
어, 그 같은 과?
네.
네, 같은 과입니다.
아, 무슨 과예요?
네, 법학과.
법학과입니다.
예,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들리고. 어, 자, 이렇게. 아, 법학과.
네.
네.
예? 법, 예, 법학과. 야, 오늘 어, 무슨 일로 왔어요?
저희 그 학생회 지금 다 같이 모여서 놀려고 와서.
네. 네. 어, 학생회구나.
<laughs> 네.
학생회 인원이 이렇게 많아요?
네, 네.
네.
오, 그러면은 어, 학생 회장님도 들어왔어요, 지금?
제가
아,
학회장님.
학회장입니다. 네.
학회장님. 아, 야, 학회장님은 뭘로 뽑았어요?
저희 그 법학과라서 민주적으로 이제 투표해서 뽑았습니다.
예.
네.
투표에서, 예, 예, 예. 가장 그 법 없이도 잘 살 사람 같은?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 그래요.
네.
지금 개강했어요?
네. 개강 아직 안, 안 하고 지금 인터넷 강의로 돌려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야, 인터넷 강의로.
네.
그 인터넷 강의 좀 어색하지 않아요, 서로?
다음 주부터 들어가지고 아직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직 안 들었어요?
네.
예? 어, 그래요. 근데 개강하기 전에 에, 서로들 이렇게 다 모였네요, 어떻게?
네.
네.
예, 예. 가, 가까이, 어, 음, 어, 예.
개강, 개강하기 전에 그 저희 한번 단합회 하려고 한번 모였습니다.
어, 어, 여, 여기는 이제 학회장님이시고, 여기는?
네.
부학회장.
예?
부학회장입니다.
아, 미모 담당?
아, 네.
<laughs> 어, 부학, 부학회장님. 예. 어, 자, 그래, 저, 어, 여기 고향도 전주예요? 고향.
고향은 익산이에요. 네.
익산이고,
저 고향은 군산입니다.
군산이고, 다 저 전라북도네.
네, 맞습니다.
예? 어, 그러면 뭐 한옥마을은 자주 왔겠네요. 아, 그래요.
저, 저는 다섯 번 와봤습니다.
다섯, 어, 뭐, 지금 몇 학년이에요?
<laughs> 네. 저 지금 사 학년인데, 네, 맨날 통학하느라 학교 집 학교 집 하느라 잘 안 와봤습니다.
사 학년. 아, 그랬구나. 아, 그래도 다섯 번밖에 안 왔다는 건, 어, 여자친구가 없다는 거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어, <laughs> 예? 어, 그 부학회장님은 여- 여- 한옥마을 자주 왔죠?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관광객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우리 저 한옥마을 오신 어, 관광객들한테 우리 또 어, 전주대 의 대표로 어?
네.
한마디 장 멋지게. 야. 나의, 나한테 이런 부담을 주시나?
어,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한옥마을 보면은 되게 예쁜 사진 찍을 곳도 많아서 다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오, 야. 오, 역시 부하, 부학회장님. 자, 학회장님. 자.
네.
<laughs> 예. <laughs> 어, 우리 학회를, 어, 우리 법학과를 앞으로 이렇게 이끌어가겠습니다. 네, 한마디. <laughs>
어, 전주대 항상 모이, 모이, 모여서 웃음이 넘치도록 이끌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술, 어. 자, 어, 이제 에, 에, 선물을 드릴 시간인데 선물, 어, 그냥 보내면 안 되니까 선물을 줄 거예요.
네.
어, 선물을 주는데 또 그냥 줄 수는 없고, 어, 이행시로 가겠습니다. 어, 전주로 하겠습니다. 전주, 전주 두 분 다 전주로 이행시. 자, 자, 그러면 학회장님부터 자, 오늘 띄우겠습니다. 전
전라북도
전라북도 크, 크게 갑니다. 전라북도. 자, 주.
주민 여러분.
야, 학회장님 나중에 국회의원 나가야 되겠어. 예? <laughs> 어, 잘했어요. 자, 예, 부학회장님. 아, 자, 자, 전.
전주대학교 법학과 여러분들,
크, 전주대학교 법학과 여러분들, 네, 주.
주인들은 바로 당신입니다.
와, 야, 잘 뽑았네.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예? 잘했어요. 어, 듣고 싶은 노래 뭐 있어요? 네?
진또배기.
진또배기. <laughs> 진또배기 듣고 싶대. 진또배기. 알았어. 뭐 미스터 트롯 좋아해요?
아니, 진또배기 노래가 좋아가지고, 네.
노래가 좋아? 어, 그래도 그 노래 좋아하기가 쉽지 않은데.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박수. 자, 전주대학교 법학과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